마음이 가진 힘. 인간은 누구나 어려움과 역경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앞으로 나아가게 해주는 것은 바로 마음의 힘입니다. 마음의 힘은 강력한 에너지가 되어 우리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마음의 힘을 키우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우리에게 힘을 주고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목표의식은 마음의 힘을 키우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달성하고 싶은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필요한 에너지와 방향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힘은 혼자서 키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마음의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관계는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와줍니다. 마음의 힘은 우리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입니다. 긍정적인 태도, 목표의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마음의 힘을 키우면 행복하고 성취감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품위있는 사람. 품위는 단순히 외모나 행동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품위는 내면에서 나오는 것이며 겸손, 존중, 배려, 용기, 책임감 등의 미덕을 바탕으로 합니다. 품위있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과 칭찬을 받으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침착함과 용기를 유지하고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품위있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사랑받으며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도 쉽게 굴하지 않고 극복할 수 있는 강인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품위있는 사람이 되는 방법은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돌아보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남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공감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고 진실하고 정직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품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자기 노력과 성찰을 통해 품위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품위있는 사람이 되는 것은 쉽지 않지만 그만큼 가치 있는 일입니다. 품위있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Healing Box.